탁상난로 그냥 다 시끄럽고 위험하다고 생각하셨나요? 오늘 제 영상을 보시면 생각이 완전히 바뀌실 겁니다. 소음 없는 패드형부터 디자인이 아주 예쁜 감성 히터까지 여러분의 책상을 훈훈하게 만들어줄 최고의 제품만 엄선했습니다. 구매 팁 세 줄 요약부터 제품 추천까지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탁상난로 고르실 때는 먼저 따뜻한 바람이 나오는 온풍기인지 은은한 패드형인지 방식을 보셔야 하고, 건조함을 막는 가습 기능이나 회전 기능이 있는지 확인하시는 게 좋으며, 책상 위에서 쓰는 만큼 넘어지면 꺼지는 안전장치가 있는지까지 확인해 보시면 좋습니다. 구매 요령과 실사용자분들 리뷰 정리하여 선정한 다섯 가지 상품 추천 시작합니다. 오 위는 홈플래닛 미니 전기 히터입니다. 만원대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초저렴 히터로 예열 없이 바로 따뜻해지는 티티씨 방식의 작고 귀여운 디자인이라 책상 위에 두기 딱 좋아서 입문용으로 아주 좋습니다. 다만 디자인이 투박하여 호불호 갈리는 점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사 위는 한경희이지라이프 자동좌우회전 전기 히터입니다. 이건 책상 위는 물론 책상 밑발난로로도 쓸 수 있는 겸용 제품으로 좌우회전 기능이 있어서 골고루 따뜻해지고 다이얼로 조작도 간편합니다. 다만 책상 위에 올려두기에는 부피가 조금 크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삼 위는 스쿱 히팅패드 손난로입니다. 이건 바람이 나오는 게 아니라 파티션처럼 세워서 복사열로 데워주는 제품으로 소음이나 냄새, 건조함이 전혀 없고 키보드 칠 때 손이 아주 따뜻합니다. 다만 공기 전체를 훈훈하게 데우는 난방 효과는 없다는 점 감안하셔야 합니다. 이 위는 도노 에코히터입니다. 이건 디자인이 아주 예쁜 레트로 감성 히터로 눈부심도 적고 소음도 없어서 조용하게 쓰기 좋으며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훌륭해서 선물용으로 인기가 아주 많습니다. 대망의 일 위는 룸디 쓰리인원 온풍기 가습기입니다. 수많은 실사용 리뷰가 증명하는 실패 없는 베스트셀러입니다. 난방과 가습, 그리고 무드등 기능까지 한 번에 해결해주는 올인원 제품이라 히터의 단점인 건조함을 완벽하게 보완해주고 삼만 원대 합리적인 가격에 공간 활용도까지 뛰어난 최고의 탁상난로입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드리고 영상 좌측 하단의 제품 보기나 고정 댓글 링크로 제품 구매 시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